마카롱 선물 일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맞다 가셨나봐.
근데 이 글자는 뭐야?
어디서 왔어?
이 글자 모르겠어. 카드. 미소한테 물어보자.
미사한테 물어볼까?
응. 미소한테 전화해봐.
왜 중국 글씨야?
응, 중국 글씨야.
그럼, 어, 이거, 어, 맞네.
중국에서
재훈이 거 맞네. 이, 재, 훈. Merry Christmas, have a nice day.
어? 네. 내 영어 이름이야?
어, 어.
미국에서 온 거야? 중국에서 온 거야, 그럼?
아, 이거 열어볼래.
칼 갖고 와.
마카롱이 엄청 많았을까?
아, 마카롱은 엄마랑 사러 가기로 했잖아.
음, 난 마카롱 선물 받고 싶단 말이야.
아, 그건 엄마랑 사러 가기로 했잖아.
몰라, 재훈이도? 일어나니까 있었어?
아니?
물어.
산타 할아버지가 줬나봐, 그래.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그거 편지 가, 갖고 가셨나?
어, 진짜?
열어보자.
와.
저것도 열어봐 주세요.
어, 다시 박스야.
어, 박스에 또 박스?
응. 또 박스야, 박스야, 또 박스. 아, 응.
오, 오, 힘세, 힘세.
와.
다시 칼로 열어보자.
어? 재훈이 어저께 마카롱 선물 소원 빌었어?
아, 마카롱 그래서 엄마랑 오늘 사러 가기로 했어.
음. 마카롱 소금 빌었거든.
어저께? 어, 그럼 소원 이루어진 건가?
어떤 선물이.
뭐야, 이거?
그건 비로트잖아.
와, 이션 이거, 이거는 좋아해? 아, 이거 그 누나 줄까?
아니,
이거 좋아해, 재훈이? 재훈이가 혹시 이거 생각한 거 아니야?
아니야. 마, 마카롱 소금 빌었는데 가짜였어.
음, 음.
아니, 진짜 다른 걸 줬잖아.
아, 산타 할아버지 잘못 들었나 보네, 그지?
재훈이는 마카롱이었는데
아니, 빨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말해, 잠깐만. 왜?
다음부터 선물 주지 말라고 할까, 그냥?
응.
아니,
아니면 다음부터는 자기 기도를 좀 잘 들으라고? 어. 아, 말해. 그럼 할아버지한테 말해봐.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지금 마카롱 좀비였는데 왜 비로또를 주셨나요?
산타 할아버지.
이건 마카로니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도 좋아?
아니,
그럼 할아버지한테 한마디 해줘. 재훈이 하고 싶은 말 해.
그래서 어떻게 할아버지한테 다음에는 자기 마음을 좀 잘 읽으라고 얘기 좀 해줘라.
산타 할아버지, 저 마음을 잘 알아야 돼요. 이, 이거는 비요뜨고요. 마카로니 아니에요. 비요뜨가 마카로니 어떻게, 어떻게 해요? 마카로니 아니에요, 비요뜨는.
어, 재훈이 뭘 받고 싶었는지 얘기해봐.
전 마카로니 갖고 싶었어요.
저는요.
산타 할아버지가 잘못, 잘못 들었나 봐.
음,
어, 너무 바빴나 봐. 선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지?
우리 재훈이 좀 슬퍼요?
응.
음. 그럼 어떻게 마카롱은 엄마랑 사러 갈까요? 엄마가 산타 할머니 할게요.
싫어. 엄마가 산타 할머니 하는 거 싫어.
아, 싫어요?
그거는 마, 마법 산타, 마법 산타란 말이야.
음. 음.
그리고 마법 산타라 중국에서 올 수 있는 거지, 그지?
응. 산타 할아버지가 다른 거 줬으니까.
아, 다른 걸 줘서 헷갈려? 음.
아이, 또 싫었잖아.
근데 되게 많이 줬다.
에이, 산타 할아버지 갖고 가라 그럴까?
다시 보낼까? 그냥 할아버지한테 바꿔달라고?
아니, 이거는 집에서 먹게.
그럼. 음.
아니, 아니야, 여보. 마카롱으로 바꿔달라고 다시 보내. 빨리 싸요.
싫어.
그럴까, 재훈아?
이거는 집에 먹게.
어.
근데 맛있게 생겼어.
맛있게 생겼어?
응.
<laughs> 하나 줘?
응. 근데 너무
어.
그냥 열까?
그래. 아, 그럼 무슨, 어쨌든 선물 받았으면 뭐라고 말해야 되지?
먹고 싶어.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어, 안 들린대, 잘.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저것도.
나 마카로니 무, 무지개책이 갖고 싶었는데
음.
금방 깜빡하고 깜빡하고 다른 거 줬나봐.
음.
비요뜨인 줄 알고 비요뜨를 줬나봐.
음.
아 맞다, 마카론, 마카론도 그래야지. 아, 깜빡하고 마카론 못, 못 걸었는데.
아, 아까 막 하고 마카롱을 못 그렸어?
아, 그래서 그러네.
카드에다가?
음, 아, 아쉽다.
어. 어떻게, 뜯어줘, 엄마?
여기서 먹을래. 박스에다.
그래.
박스가 책상.
어, 박스가 책상 할까?
한 번에 찢었어.
응.
한 번에 찢은 게 되겠네.
엄마가 뜯어줘요?
내가 할 거야. 엄마가 뜯어줘.
응. 그래도 어떻게 이걸 좋아하는 걸 아셨나 보다. 그치? 재훈이가 이것도 좋아하잖아. 그치?
응.
진짜 재훈이 이거 좋아해?
응. 근데 그냥 먹어도 되네, 이거. 이거 초콜릿 같아.
음,
이거 원래 초콜릿이야? 도넛 초콜릿?
맞아.
고맙습니다 하고 먹어야지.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